선생님 덕분에 사무실 정리가 빨리 끝났네요. 감사합니다.
아니에요. 선생님도 고생 많으셨어요.
이래서 백지장도 맞들면 낫다는 말이 있나 봐요.
네, 다음에도 도울 일이 있으면 언제든지 말씀하세요.
네, 여러분 대화를 잘 보셨나요? 백지장도 맞들면 낫다 라는 말이 어떤 상황에서 사용이 되었죠? 네, 지금 두 선생님이 네, 아주 이렇게 웃으면서 서로 어, 도우면서 어떠한 일을 끝낸 것을 볼 수 있었습니다. 자, 백지장은 여러분 이렇게 보는 것처럼 하얀색 종이를 말해요. 네, 자, 이것을 드는 것 혼자 충분히 들 수 있죠. 자, 그런데 다른 사람하고 두 사람이 들면 더 쉽게 들 수 있다. 자, 그런 뜻이 있는데요. 그래서 백지장도 맞들면 낫다는요, 어떤 쉬운 일, 아무리 쉬운 일이라도 함께하면 더 잘할 수 있다. 그래서 어떤 일, 힘을 모아서 함께하면 더 잘할 수 있다 라는 것을 의미하는 속담입니다. 여러분도 생활 속에서 서로 도와가면서 어떤 일을 잘 해낼 수 있으면 좋겠고요. 그럴 때 이 백지장도 맞들면 낫다 라는 속담을 사용해서 대화를 해보기 바랍니다.